안녕하세요. 봄이 되니까 이렇게 예쁜 꽃들로 모두 꽃단장들을 많이 해 놓으셨더라고요. 저 역시도 겨우내 보지 못했던 꽃들을 몇 개 들여놨어요. 오늘은 그 중에서 캄파눌라를 죽이지 않고 잘 키우려면 무엇을 주의해야 할지, 또 꽃을 피우려면 어떻게 해줘야 할지, 분갈이 요령 등을 오늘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캄파눌라에 대해 얘기해 보면요. 캄파눌라는 남부 유럽 산악지대 또는 아열대 지역을 원산으로 하는 초롱꽃과 다년생이라고 합니다. 모양은 종처럼 생겨서 벨플라워, 종꽃이라고도 하고요. 또 초롱꽃이라고도 부른다고 합니다. 또 추위에 강해서 베란다 월동은 충분히 가능하고요. 우리나라 남부지방은 충분히 노지 월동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다만 여름에는 휴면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꽃이 지면은 가지치기와 분갈이를 해서 그 다음에 저온 처리까지 해야 꽃을 본다고 합니다. 저온 처리 온도는 십오 도에서 이십일 도 정도 된다고 하는데요. 꽃이 진 이후에 베란다에 두시고 또 꽃망울이 생겼을 때 안으로 들이는 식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과습과 건조를 모두 싫어하는 예민한 아이인데요. 비료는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그리고 분갈이 할 때는 되도록이면 뿌리를 건드리지 않아야 한다고 합니다. 종 모양의 그레이스 캄파눌라예요. 너무 특이하고 귀엽죠? 분갈이를 해보겠습니다. 이 아이는 처음에 왔을 때 굉장히 시들시들하고 죽을 것 같았었는데 물을 주고 조금 쉬게 한 다음에 창가에 며칠을 걸어 두니까 살아났어요. 근데 물마름이 너무 빨라서 윗흙을 걷어내고 아래 흙도 조금 떼주고 이렇게 해서 연탄갈이 식으로 그 다른 흙을 좀 더 보태서 그대로 심어 주려고 합니다. 더 이상 털지 않고 이대로 심어줄까 합니다. 난석을 깔았고요. 미리 섞어놓은 흙이거든요. 음, 너무 뿌리가 뭉쳐있는 것 같아서 조금 풀어주겠습니다. 캄파눌라는 예민해서 뿌리를 거의 건드리지 않고 심어주는 게 더 좋다고 합니다. 또 상토와 난석이나 그 녹소토의 비율을 상토 오에 난석과 녹소토의 비율을 오 정도 그렇게 하셔서 배수를 좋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여름을 또 어려워하는 캄파눌라에게 녹소토나 이 난석을 사용해서 섞어주면은 열을 내려주는 작용을 해서 여름을 견디기가 좋다고 하네요.
이렇게 배수를 좋게 해서 겉흙이 마르면 물을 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요즘 같은 날씨에 그 겉흙이 매일 마르더라고요. 그래서 거의 물을 매일 주다시피 했습니다. 그리고 아무 문제가 없었고 오히려 잘 자라고 있습니다. 다만 여름이나 겨울에는 물을 아껴 주셔야 해요. 봄과 가을처럼 그렇게 마르지도 않고 여름은 휴면기이고 겨울도 거의 월동을 하려면 실제 식물들이 그렇게 자라지를 않거든요. 그래서 많은 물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잎만 적시는 정도, 뿌리가 바싹 마르지 않을 정도만 한 번씩 챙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이사이, 뿌리 사이사이 흙이 들어가게 톡톡 쳐주시고요. 이렇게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너무 말려서 분갈이를 안 하고요. 분갈이 당일날은 물을 주지 않습니다. 그 다음날 주는데요. 물이 좀 마른 상태에서 분갈이를 하셨거나 꽃이 있는 상태라면은 혹시 탈수가 될 수도 있으니까요. 저면에 삼 밀리미터 정도의 물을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갑자기 꽃잎이 시들거나 늘어지는 일이 없이 예방이 될 거고요. 그 다음날 물을 흠뻑 주세요. 이거는 이틀 지난 모습이고요. 이건 삼 일째 모습인데요. 정말 완전히 회복이 된 것 같습니다. 이 모습은 이 주 후 모습이에요. 이 주 후에도 여전히 잘 자라고 있습니다. 지금은 꽃이 지고 없어서 베란다에 두고 관리하는 중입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모두 다시 만날 때까지 건강하시고 늘 행복하세요.